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은 신약성경 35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지세들과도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네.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상인 목사님의 글에 실린 예화입니다. 어떤 크리스찬이 꿈을 꿨습니다. 근데 어떤 꿈을 꿨느냐? 천국에 간 꿈을 꿨어요. 자, 천사들의 안내를 받으면서 여기저기 천국을 구경하다가 한 번은 서커스 공연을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사람들이 서로 손을 맞잡고 공중제비를 이제 돌고 있는 공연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참으로 믿을 수 없는 광경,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 것입니다. 분명 맨 아래부터 차례차례 손을 잡고 그 손을 이렇게 맞잡고 있었는데, 그래서 인간 사다리가 되어가고 있었는데 막상 가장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잡음이 없이 허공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는 그를 보고 천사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저 사람은 지금 허공을 붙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믿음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비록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고 있지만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삶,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4장 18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잠깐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천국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내고자 부단히도 노력합니다. 그러나 자꾸만 눈에 보이는 현실, 눈에 보이는 물질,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에 흔들리고 무너지면서, 그리고 또한 그렇게 흔들리고 무너지는 내 자신을 볼 때마다 자괴감이 들 때가 많고, 또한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많이 고민이 되는 그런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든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본문에서 비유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다시 힘을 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내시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먼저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때 말씀을 그 자리에서 실천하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말씀 28절에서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아멘. 오늘 본문의 비유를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성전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 들어가다 보니까 지극히 눈에 보이는 현실의 삶에 눈이 멀어 있는 돈 바꾸는 사람들, 장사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성전을 어지럽히고 분열시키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냐? 상을 뒤엎으시고 성전을 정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영적인 눈이 멀어 있었던 그때 당시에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항의를 하는 겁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지금 도대체 이런 일을 행하는 겁니까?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께 아주 극렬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항의를 받고 나시고 난 다음에 그들을 향하여 오늘 비유의 말씀을 시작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평의 교우 여러분, 비단 예수님 앞에서 항의하는 사람들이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뿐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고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영적인 사실을 우리가 망각한 채 지극히 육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서 항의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또 그렇게 예수님을 항의하는 삶 얼마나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포도원의 비유를, 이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신다면 그것이 나의 말씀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이 비유를 살펴보면요, 포도원을 소유하는 어떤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두 아들에게 무엇을 요청합니까? 너희들 거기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라고 각각의 아들들에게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맏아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아버지의 명령에 아주 힘있고 확신에 찬 어조로 예 아버지 가겠습니다. Yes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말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대답만 보면 어떻습니까? 대답만 하면, 말만 보면 이 큰아들의 이 행동, 이 답은 어때요? 100점짜리죠. 사실 하인도 아니에요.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버지에게 핑계를 댈 수도 있고 투정을 부릴 수 있고 불만적으로 소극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내가 분명하고 선명하게 예 아버지 제가 하겠습니다. 그렇게 답하지 않았어요. 얼마나 훌륭한 아들이에요. 반면에 둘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그는 이런저런 핑계도 대지 않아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습니다. 단번에 뭐라고 그래요? 실소이다. 아버지 나 싫어요. 가기 싫어요. 일하기 싫어요. 라고 아주 단칼에 거절해버려요. 자, 이 답변만 보면 이 두 아들 중에 이 둘째 아들 얼마나 서운, 이 둘째 아들의 답변을 들었던 이 아들, 주인 아버지는 얼마나 서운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 비유를 자세히 보면요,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한 가지가 깨달아야 돼요. 그것은요, 아버지가 아들을 판단할 때 아들들의 이 답변, 이 말로 했던 이 대답을 통해서 판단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라고 자신 있게 대답했던 이 맏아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맏아들이 과연 누구를 의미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지칭하고 있습니까? 바로 지금 예수님의 권위에 항의하려고 대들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네, 말씀대로 지키겠습니다. 대답만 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순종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다가도 그들의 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들은 오히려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고 자기들의 이름을 높여가는 일에만 오로지 열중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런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그때 당시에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나의 믿음이, 나의 신앙이 그런 모습이 아닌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면서 주님의 뜻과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명령하는지 잘 이해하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멘으로 그렇게 살겠다 확실히 화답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만 화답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눈물로 엉엉 울면서 네, 그렇게 살겠습니다 말로 이야기를 해놓고 결단과는 전혀 상관없이 삶에서는 여전히 내 마음대로, 여전히 내 욕심대로 육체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여러분 않으십니까? 성전에서는 뭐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것처럼 확신에 찬 예스맨이 되었다가 세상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삶을 살아내는 그 터전에서는 여전히 노맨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삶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항의하고 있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이 현실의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직접 이 땅에 인간된 몸을 입고 오셔서 모든 말씀을 다 실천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씀의 절정, 실천함의 절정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자기를 온전히 희생하시기까지 현실의 삶에서 말씀이 실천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현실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실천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다면, 듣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야고보서 1장 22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고 우리 자신을 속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지금 때마다 시마다 듣고 읽고 쓰고 암송하고 그렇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삶에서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감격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 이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둘째 아들처럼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 주신 말씀은 제가 지키기 힘들 것 같네요. 이번에는 지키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단언할 수도 있는 그런 둘째 아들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실까요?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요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성경의 요나 선지자는요, 하나님께서 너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렇다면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네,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러면 니느웨로 가야지 않겠습니까? 행동은 니느웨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갑니까? 그 정반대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됐으면 요나 선지자 버리고 다른 선지자 세우셔도 돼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나 선지자를 물고기 뱃속에 두시는 거예요. 왜 두셨을까요? 회개하라고. 회개하고 말씀을 실천하라고 그 물고기 밥을 되게 하신 거예요. 이후에도요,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가서 말씀을 전했지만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는 겁니다. 도저히 분해하고 있는 이 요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요나 선지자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기다려주시며 온유한 말씀으로 요나 선지자를 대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이런 분이시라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약하고 어리석은 존재여서 우리가 때로는 악한 그 자리에 있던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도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리석기에 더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다고요? 성전에 들어가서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 성전을 청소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님 앞에 항의하고 왔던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지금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비유의 말씀이 결론은 뭐예요? 너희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종교자들, 지도자들을 싫어하셔서 저주하시는 말씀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 아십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악의 자리에서 불의한 일을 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을 어떻게든 지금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내시고자 오늘 지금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회개의 자리에서 다시 말씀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말씀을 지금 오늘 우리에게, 그리고 오늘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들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삶이 자꾸만 무너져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이 자꾸 무너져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안에 자꾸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과 행동이 내 삶을 지배해서 하루를 마칠 때마다 후회함과 신앙의 회의감만, 여러분 신앙의 자괴감만 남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우리에게 양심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실 때 그저 무의미하게 네라고 이야기했다가 삶에서 실천하지 않는 그런 맏아들이 되지 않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있는 자리가 지금 악한 자리가 아닌가, 어리석은 자리가 아닌지를 여러분 영적인 눈으로 면밀히 내 자신을 체크하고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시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회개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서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 우리가 회개의 자리에서 주님께서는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소망과 능력의 말씀을 넘치도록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회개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실천하기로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내는 그 기쁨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삶에서 살아내기 위해서는요, 오직 믿음으로만 살겠다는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31절과 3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31절과 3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둘 중에 누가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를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포도원 비유를 하시죠. 포도원 비유의 이 주인은요, 우리가 이 비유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주인은 포도원을 너무너무 아름답게 가꾸고 있고요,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이 포도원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포도원의 이 주인에게 포도원은요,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귀하게 조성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자신만 그 기쁨을 누리고 싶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아들들에게 이 포도원에서 일함의 기쁨을 가르쳐주고 싶으셔서, 누리게 하고 싶으셔서 오늘 지금 이 아들들에게 너희들 가서 포도원에서 일 좀 해라, 그렇게 권면했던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요, 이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일까요? 당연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포도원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포도원에 들어가서 이 아들들에게 이 포도원을 가꾸라 명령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조성하는 그 기쁨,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감격적인 것들을 삶에서 누리고 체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지금 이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분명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충분히 하나님의 나라를 누구보다도 완벽하고 아름답게 조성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자녀들인 우리에게 기꺼이 그곳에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지, 얼마나 큰 행복인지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던 그때 당시에 선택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은 아버지의 진심을 모르고 건성으로만 네라고 대답해놓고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짓밟고 무시해버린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요, 세례 요한으로부터 회개하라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라는 이 선포의 말씀, 그 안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했고 믿지 아니했기 때문에 눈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도 무슨 삶을 살았습니까? 지옥 같은 삶을 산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둘째 아들 세리들과 창녀들은 어떻습니까? 이들도 역시 처음에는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처음에는 믿지 않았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으로부터 우리가 이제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세리와 창녀들이 무엇을 했느냐? 이제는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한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세리와 창녀들이 결단했다고 해서 삶이 변하지 않았어요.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았고 여전히 사람들로부터 비난하는 지옥 같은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런데요, 그 세리와 창녀들은 비록 세상이 지옥 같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조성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감격, 그 기쁨을 삶에서 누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평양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절망 같은 지옥 같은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더불어서 더욱더 이 포도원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풍성하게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 주님의 사명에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분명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나라 모든 곳곳마다 완벽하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원하신 것 단 한 가지입니다. 단 한 가지. 그건 무엇이냐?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들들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니에요. 오직 전적으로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포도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너무 보잘것이 없어서, 너무너무 내 달란트가 작은 것 같아 보여서 주님 앞에 드리기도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부끄러운 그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그거 가지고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는 마른 가지와 같은 우리를 예수님과 접붙여 주셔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가지로 변화시켜 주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사람들은요, 삶이 되어지고 보여지는 일들에 삶을 올인하는 거 아니에요. 나의 삶을, 내가 일하는 것, 내가 봉사하는 것, 때로는 하찮을지라도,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내 삶이 참 말라 비틀어버려진 가지처럼 보일다 할지라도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회복시켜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바꿔주실 수 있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능력을 주실 수 있다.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며 살아가기를 결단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예수님의 영적인 자취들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루과이 작은 성당의 한쪽 벽에 주기도문의 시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라고 말하지 말라. 자신은 이 세상 일에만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 말하지 마라. 자기 혼자만 생각하고 살아가면서. 아버지라고 말하지 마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지도 않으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라고 하지 마라. 실제로 자기 이름을 빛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라고 하지 마라. 물질 만능의 이 세상을 좋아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하지 마라. 실제로는 자기 뜻대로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말하지 마라. 속으론 죽을 때까지 먹을 양식을 쌓아두려 하면서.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라고 말하지 마라. 누구에겐가 아직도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라고 말하지 마라. 실제로는 죄 지을 기회를 몰래 찾아다니면서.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하지 마라. 악을 보고도 양심의 소리에 귀를 막으면서. 아멘이라고 하지 마라. 주님의 기도를 진정 자기 기도로 드리지 않으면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정곡을 찌르는 시인 것 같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시를 읽는데 주님 앞에서 너무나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주기도문의 어느 한 구절조차 저에게 해당되지 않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매번 주문처럼 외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주기도문을 거울 삼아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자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여전히 절망이고 어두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다시 나를 회개의 자리로 어떻게든 인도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말씀을 실천하기로 여러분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기를 여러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거 당연한 말씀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당연한 말씀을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삶에 비추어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는 입술만 둥둥 뜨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말뿐인 가벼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결단과 실천에 진중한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가 지배하는 이 세상을 산다 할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영적 열매가 풍성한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태평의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